2월의 두 번째 목요 묵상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3장 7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운전을 하다가 법을 어기게 되어서 경찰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이 대부분 행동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경찰관님, 한 번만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는 교통법규를 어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면 같은 잘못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보면 정말 그 사람이 잘못을 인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 사람은 그 상황에서 벌금을 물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이죠. 이것을 우리의 신앙에 가져와서 생각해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지만 삶이 달라지지 않으면 이 역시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감정적인 후회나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변화가 있을 때에 그것이 진짜 회개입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의 이름대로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사람들에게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어요. 세례 요한의 외침을 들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고 그의 외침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세례를 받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렇게 오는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말씀해요. 독사의 자식들아. 왜일까요? 이들은 이 세례를 단순한 종교적 의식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세례를 받으면 의롭게 될 것을 생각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세례 요한은 의식적으로 받는 세례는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세례를 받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혈통적이나 종교적 행위가 회개, 거룩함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에 그것이 회개예요. 세례 요한은 오늘 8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개의 의식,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 삶의 변화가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회개는 입술이 아닌 삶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이제 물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죠. 그러자 세례 요한은 맞춤형 대답으로 아주 현실적이게 가르쳐줍니다. 가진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것을 욕심내지 말고 나누라고 가르쳐줘요. 자기의 것을 나누는 행동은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는 변화이거든요. 자신이 아니라 이웃을 돌아보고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세리에게는 부당하게 거두지 말라고 가르쳐요. 당시 세리는 세금을 부당하게 거두고 착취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합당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인들에게는 그들이 가진 힘과 권력으로 사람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가르쳐요. 힘을 내세우지 말고 공의롭게, 당당하게, 정직하게, 정당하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들의 삶, 우리의 삶에 있을 때 그것이 회개의 열매라는 것이죠. 회개의 열매, 이것은 입술이 아닌 삶으로 살아내는 것, 삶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에 끝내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면 인생의 위기가 오고 그동안 내가 쌓아둔 것이 모두 잃어버릴 것이 두렵기 때문에 숨기고 또 숨기며 의식적으로만 거룩하고 의롭게 회개의 모습으로 살아가죠. 그런데 이런 모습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어요. 때가 되면 돌이킬 수 없고 드러나게 돼요. 그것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였어요. 여러분, 우리는 입술로 또 감정적으로 말하는 것에 끝내지 말고 삶의 변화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나눌 수 있어야 하고요. 정직해야 하고 공의로워야 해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삶에서, 직장에서 어디에 있든지. 이것이 세례 요한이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진정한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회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좀 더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그 이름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하나님 믿음 안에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돌아보면 종종 입술로만 형식적으로 회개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입술로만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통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길 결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죄를 합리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매일 주님 앞에 정직과 공의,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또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를 축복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어서 하루하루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민과 비자, 그리고 직장과 비즈니스, 그리고 학업, 길을 찾고 준비하고 계획하는 모든 일에 돕는 손길과 물질과 필요들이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응답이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이 연약한 성도들, 그리고 가정 붙들어 주시고 회복과 위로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늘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며 열매를 통해 변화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